시간에 함께 살펴본 것처럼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자기들 눈에 가시처럼 여겨졌던 예수님을 제거하기 위해서 흉계를 꾸몄습니다. 그렇지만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예수님을 잡아 죽이게 되면 예수님을 추종하고 따르는 수많은 군중들이 일어나서 민란을 일으켜 오히려 자기들을 해하게 될까 봐 겁이 났었죠. 사실상 잡을 계획은 세우고 있었지만 예수님을 잡지 못해서 그냥 전전긍긍하고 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예수님 때문에 전전긍긍하고 있던 그들 앞으로 해결사가 나타났습니다. 그 해결사는 다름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 가룟 유다였습니다. 가룟 유다가 종교 지도자들에게 찾아갑니다. 내가 당신들에게 예수님이 무리를 떠나서 홀로 계실 때나 아니면 극소수의 무리를 데리고 기도하러 가실 때에 당신들에게 예수님이 어디 계신지 알려줄 테니까 당신들은 나에게 그에 합당한 대가를 지불해달라고 제안을 합니다. 이 종교 지도자들 입장에서는 얼마나 반가운 소리겠습니까? 하루빨리 예수님을 잡아서 제거하고 싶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 때문에 예수님을 잡는 것이 불가능에 가까웠는데 예수님의 제자가 찾아와서 예수님이 홀로 계실 때, 무리와 떨어져 있을 때 알려주겠다라고 제 발로 찾아왔으니까 종교 지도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기분이 좋은 상태였습니다. 이에 그들은 이제 11절 말씀처럼 기뻐하면서 가룟 유다가 제시했던 돈을 지불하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으로 미루어 봐서 지금 가룟 유다는 돈 때문에 예수님을 배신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이처럼 사탄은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의 가장 약한 부분을 치고 들어와서 우리를 인정사정 없이 짓밟고 넘어뜨려 버립니다. 여러분, 이 가룟 유다가 누구입니까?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그 무리, 예수님의 무리의 돈궤를 맡았던 사람 아닙니까? 그러니까 오늘날로 치면 예수님 공동체의 회계를 맡았던 사람입니다. 자, 그런데 한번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누가 있었냐면 돈의 전문가라고 불릴 수 있는 세리 마태가 있었지 않습니까? 마태. 세리 출신 마태가 있었습니다. 옛날에 제가 그 신대원을 다닐 때 학생회 회장 선거가 있었는데 저희 동기 중에 저는 잘 모르는 분인데 서로 잘 모르는 사이였는데 자기가 이제 학생회장 출마를 하려고 하는데 거기에 필요한 내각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그냥 임원진을 구성을 해야 되는데, 제가 우리 동기들 중에서 유일하게 경영학과 출신이다라는 그 이유로 저에게 학생회 회계를 맡아서 좀 자기를 도와달라고 부탁을 하러 찾아왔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알겠다라고 승낙을 한 상태였습니다. 근데 이제 불과 뭐 한두 시간 지났나 정확한 기억은 아닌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저랑 친했던 또 동기 목사님이 찾아와 가지고 자기도 학생회 회장에 출마를 하려고 하는데 우리 동기들 중에서 저만 유일한 경영학과 출신이기 때문에 자기를 도와서 또 학생회 회계를 섬겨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하러 왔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앞에 먼저 부탁받은 분이 있기 때문에 죄송하다라고 양해를 구했더랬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경영학과 출신은 수에 밝을 것이다, 계산을 잘할 것이다, 이런 생각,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경영학 출신은 학생회 회계를 해야 된다, 이런 보이지 않는 그런 공식들이 성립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것처럼 이제 예수님 당시에 세리라고 하면 굉장히 수에 밝고 수적인 감각은 누구보다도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굉장히 탁월한 능력을 갖춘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세리 출신 마태가 예수님 무리의 돈궤를 맡아서 그 돈을 책임지는 것이 맞는 이치다라고 그렇게 여겨질 수 있습니다. 근데 가룟 유다가 세리 출신 마태를 제끼고 회계를 맡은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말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가룟 유다 역시도 돈에 있어서만큼은 전문가 이상의 지식이 있었거나 아니면 돈에 대한 강한 집착이 있었던 사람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돈만큼은, 돈궤만큼은 내가 맡을 거다. 마태 당신보다도 내가 더 정확하게 이 일을 감당할 수 있으니까 마태 당신은 잠시 빠져달라. 내가 이 일을 하겠다라고 그 돈궤 맡는 일에 강한 집착을 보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마리아가 그 향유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 머리에 부어드릴 때 제자들 중에 한 사람이 왜 이것을 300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지 않고 이렇게 허비를 하느냐라고 책망하지 않습니까? 마가복음에서는 그냥 제자 중 한 사람으로 표현을 하고 있지만 요한복음에 보시면 왜 300데나리온 이상에 팔아서 나눠주지 않았냐, 이 말을 했던 사람이 가룟 유다임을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향유 옥합이 깨어지는 것을 보고 야, 이 정도면 300데나리온 이상의 가치가 있는데 라고 이야기하면서 향유의 가치를 한 번에 계산해내는 것이 쉬운 일이겠습니까? 그만큼 이 가룟 유다가 계산에 능했고 돈에 대한 집착이 굉장히 강했던 사람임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사실 가룟 유다는요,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도 예수님보다도 돈에 대한 관심이 더 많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사탄이 왜 가룟 유다를 찜했을 것 같습니까? 왜 예수님을 넘기는 일에 가룟 유다를 선택했을 것 같습니까? 돈에 대한 집착이 강하고 돈을 사랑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돈으로 그를 유혹하면 반드시 넘어올 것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사탄은 기가 막히게 우리가 약한 부분들을 다 캐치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쉽게 예수님이 나의 구주이시며 나의 사랑이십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기는 하지만 우리 역시도 예수님보다도 더 집착하고 더 많은 시간과 더 많은 돈을 투자하고 더 많은 에너지를 쏟아붓는 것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것 때문에 죄를 짓고 넘어지는 경우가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내 마음이 가 있는 곳, 내 신경이 집중되어 있는 곳, 마귀는 그것을 잘 알고 우리를 치고 들어온다라는 거죠. 한두 달 전에 지속적으로 호주랑 터키에서 큰 산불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그때 뉴스에서 인공위성으로 찍은 사진을 보여주는데 호주도 그렇고 터키도 그렇고 온통 그 나라가 벌겋게 달아올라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근데 이제 그 산불이 난 것을 보여주는 TV에서 어김없이 뉴스캐스터들이 했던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 이야기가 무엇이냐면 100년간 자랐던 수목이, 300년 동안 자랐던 수목이, 1000년 이상 푸르름을 유지하며 자라왔던 그 수목들이 한순간에 잿더미로 변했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즉 수백 년에 수천 년에 걸쳐서 자라났던 그 푸르른 수목들이 하루아침에 다 사라져 버렸다라는 겁니다. 우리 인생 역시도요, 죄의 불씨를 다스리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우리 인생도 한순간에 한순간에 와르르 다 무너져 버릴 수 있습니다. 돈을 사랑하다가 그 돈 때문에 하루아침에 날아가 버리는 겁니다. 아내가 아니라, 남편이 아니라 다른 이성에 대한 집착을 강하게 가지게 되면 또 그것 때문에 한순간에 그 인생이 완전히 다 날아가 버리는 겁니다. 화를 다스리지 못하면 또 그 화 때문에 한순간에 다 무너져 버리는 거죠. 사탄은 지금도 우리 주위를 배회하면서 우리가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살아가는지를 살피고 있다가 그것을 우리를 한순간에 다 무너뜨려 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들 아닙니까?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입니다. 즉 예수님을 내 중심에 모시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즉 우리는 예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려야 됩니다. 표현이 그럴 수도 있지만 우리는 예수님께 우리의 마음을 빼앗겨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돈이 없더라도 예수님은 반드시 붙잡고 살아가야 됩니다. 명예는 잃는다 할지라도, 명예가 없다 할지라도 예수님만은 붙잡아야 됩니다. 놓쳐서는 안 됩니다. 바람이 불면 또 비가 오고 홍수가 나고 불이 붙으면 한순간에 사라져버리는 세상의 것들을 붙잡지 마시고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영원하신 예수님을 붙잡으십시오. 예수님께 우리의 인생을 걸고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날마다 주님 주시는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이제 계속 이어지는 12절 말씀 보십시오. 12절 말씀에 보시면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라는 말씀이 나타납니다. 여기에 나타나는 유월절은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탈출시키시기 위해서 애굽에 내리셨던 그 10가지 재앙 중에 마지막 10번째 재앙, 즉 애굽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과 짐승의 첫 새끼들을 죽이는 재앙을 일으키시지 않습니까? 그때 이제 애굽에 임했던 마지막 10번째 재앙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시고 건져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보내는 절기가 이 바로 유월절입니다. 유월절. 또 이제 무교절은 이스라엘 땅에 내려졌던 그 10번째 재앙으로 애굽의 바로왕이 겁을 먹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탈출시키지 않습니까? 너희들 나가서 하나님께 제사 지내도 좋다라고 허락을 합니다. 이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제 바로왕의 마음이 뒤바뀌어서 다시금 자기들을 잡아들일지 모르기 때문에 급하게 짐을 꾸립니다. 또 짐을 꾸릴 때에는 애굽에서 탈출해서 광야에서 몇 날 며칠을 보내야 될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급하게 짐을 챙기고 또 이제 빵, 발효가 되지 않은 빵 반죽을 보자기에 싸가지고 급하게 탈출했습니다. 광야에서 먹을 것이 없으면 발효가 덜 된 그 누룩이라도 먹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먹을 양식도 제대로 챙기지 못하고 탈출할 정도로 출애굽 사건이 굉장히 긴박했던 사건이었는데, 그리고 실제로 그들은 출애굽 이후에 먹을 것이 없는 광야에서 그들이 급하게 싸들고 나왔던 누룩이 없는, 즉 발효가 되지 않았던 그 빵을 먹으면서 광야 생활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clears throat> 무교절은 바로 그들이 광야에서 누룩이 없는 빵을 먹었던 시기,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무교절은 유월절 사건 이후에 광야에서 누룩이 없는 빵을 먹으면서 생활했던 그 시간들을 기념하며 지키는 절기입니다.
유대인의 달력으로 1월 14일은 유월절이고 또 이제 그들이 출애굽한 것을 기념하며 어린 양을 잡아서 먹고 즐겼던 절기가 유월절입니다. 그리고 이제 유월절 바로 다음 날인 15일부터 7일 동안 누룩이 없는 빵을 먹으면서 보냈던 절기가 무교절입니다. 그러니까 대충 이 무교절과 유월절이 어떤 날인지 대충 감은 잡으셨다 생각됩니다. 근데 이제 보시면 오늘 본문 12절에서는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라는 표현이 나타납니다. 아시는 것처럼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반드시 지켜야 되는 3대 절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듯이 그 3대 절기 중에서도 가장 크고 중요한 절기가 이 유월절입니다. 유월절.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굳이 누가 설명하지 않아도 유월절이 어떤 날인지 또 그 날에는 무엇을 먹고 어떤 일들을 하는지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시면 굳이 유월절 양 잡는 날이다 라는 표현을 사용해서 말씀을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분명 그들은 유월절에 무엇을 해야 되는지 다 알고 있는데 왜 마가복음의 저자는 굳이 유월절 양 잡는 날이라는 표현을 사용했겠습니까? 그것은 단순히 유월절이 가까이 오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유월절의 어린 양이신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임박했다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가르쳐주고 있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종합해서 말씀드리면 출애굽 당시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뿌림으로써 이스라엘을 구원했던 것처럼 우리 인류를 구원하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유월절의 희생 제물이 되실 그날이 임박했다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12절 말씀을 유월절 양 잡는 날이라는 표현을 사용했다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 유월절에 죽으셔야 하는 상황입니다. 근데 공감하시듯이 여러분, 예수님이라고 해서 왜 죽음을 피하고 싶은 마음이 없었겠습니까? 그분도 우리와 같은 인성을 지니고 있었기 때문에 죽는 것이 부담스러웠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 드릴 때에도 아버지 할 수 있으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십시오 라고 그런 기도를 하지 않았습니까? 또 실제로 예수님 당신 스스로도 이 잔을 피하려고 하면 얼마든지 피할 수 있었습니다. 하늘에서 천군 천사를 동원해서 당신을 죽이려고 덤벼드는 그 많은 무리들을 다 쫓아낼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고난의 길을 마다하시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길만이, 십자가만이 우리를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기 때문이죠.
즉 예수님 당신이 십자가에 달려서 유월절의 희생 제물이 되어주실 때에 우리의 죄가 사함을 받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갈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 당신은 죽음을 알고 있으면서도 묵묵히 그 길을 걸어가셨던 겁니다. 즉 주님께서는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 위에서 우리를 위한 희생 제물이 되는 것을 마다하지 않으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러한 주님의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천국이 약속되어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우리를 위한 그 십자가의 은혜를 한 번 더 묵상하시면서 또 그 십자가에 감사하면서 주님 더 사랑하며 살아가시는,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이제 이어지는 13절 보십시오. 13절을 보시면요, 예수님은 이제 당신이 죽기 전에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식사를 하시려고 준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님은 당신의 죽으심을 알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마지막 식사를 위해서 제자들 중 둘을 보냅니다. 그리고 성 안으로 들어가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날 것인데 그를 따라가서 그 집 주인에게 물어보면 그 집주인이 우리를 위해서 다락방 하나를 보여줄 것이고 거기에서 유월절 식사를 준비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말씀을 따라서 이제 제자들이 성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물 한 동이를 지고 있는 그 사람을 만납니다. 그리고는 그를 따라가 그 집 주인에게 유월절을 준비하게 됩니다. 준비할 수 있도록 길을 엽니다. 근데 우리는 여기에서 이 예수님의 유월절 식사를 위해서 방을 내어드렸던 이 사람에 대해서 잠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또 다른 병행 구절에서도 이 사람이 누구인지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제자들이 주의 말씀을 따라 이 다락방 주인에게 주님께서 유월절을 보내시려고 방을 달라고 말씀하셨다. 그 이야기를 전하니까 그 집 주인이 아무 군소리 없이 자기 방을 내어줬다라는 사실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지난주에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던 이 향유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의 머리 위에 부어드렸던 마리아와 또 오늘 말씀에서 자신의 다락방을 내어드렸던 이 사람이 계속해서 겹쳐지더라고요. 오버랩이 되어서 생각이 되더라고요. 먼저 마리아는 자기가 가지고 있던 향유 옥합을 깨뜨려서 주님의 머리에 부어드렸는데 그녀의 헌신이 주님의 마지막 장례를 준비하는 아름다운 행위로 나타나지 않았습니까? 또 주님을 위해서 자기의 다락방을 내어드렸던 이 사람의 헌신도 자기도 몰랐는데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 마셨던 마지막 만찬을 위한 귀한 섬김으로 이어지지 않았습니까? 다시 말해서 이 다락방을 내어준 이 사람도 또한 예수님께 향유를 부어드렸던 그 여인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행했던 순수한 행위였는데 그 행동들이 모두 예수님의 마지막을 준비해드리는 아름다운 섬김으로 이어졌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조금 다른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면, 우리는 내가 있는 현재 위치에서 어떤 일이든 최선의 노력을 다하며 살아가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내가 있는 위치에서 내게 맡겨진 삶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며 살아가게 될 때에 그런 일들이 나도 모르게 내가 뜻하지도 않았는데 하나님 나라를 튼튼하게 세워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거룩한 일로 연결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나를 지금 내가 있는 그 위치에, 그 자리에 세워주신 것이겠습니까? 그러니까 왜 우리에게 현재 직업을 가지게 하셨고 현재 다니는 학교를 다니게 하시는 것이겠습니까? 왜 지금 내 포지션에 주님이 위치시켜 놓은 것이겠습니까? 우리의 명예, 우리의 인기, 우리의 성공과 출세를 위해서 지금의 위치에 나를 세우신 것이겠습니까? 아니면 내가 먹고 사는 방편으로서 우리를 그곳으로 옮겨 놓으신 것이겠습니까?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한 일들을 펼쳐나가시기 위해서, 내가 있는 곳곳에서 하나님의 일들을 준비시키기 위해서 나를 그곳으로 보내주셨다라는 겁니다. 우리 이와 관련해서 잘 아는 말씀이지만 에스더서 4장 14절에 기록된 말씀을 같이 한번 찾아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더서 4장 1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때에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노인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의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아멘. 자, 여러분, 여기에 나오는 에스더가 누구입니까? 에스더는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출신의 여인으로서 여차여차 해가지고 당시 세계 최고의 나라 페르시아의 왕후가 되었던 여인입니다. 즉 이스라엘 출신의 페르시아 왕후였습니다. 근데 이제 에스더가 페르시아의 왕후로 있던 시절에 하만이라고 하는 페르시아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의 모략에 의해서 포로 생활을 하고 있던 이스라엘의 모든 민족들이 멸족을 당할 엄청난 위기에 내몰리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때 이 에스더 왕후의 삼촌이었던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찾아가서 했던 말이 이 14절 이야기입니다. 이때 네가 만일 잠잠하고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결국 하나님이 구원을 해 주시겠지만 너와 네 아버지의 집은 멸망할 것이다. 네가 왕후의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이때를 위하여 하나님이 너를 그 자리에 세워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처해 있는 환경과 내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위해서 나를 그 자리에 앉혀주셨다는 겁니다. 내가 다니는 직장 그냥 돈 벌라고 다니게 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있는 직장 속에 만나는 사람들을 하나님 백성으로 전도하라고, 내가 다니는 직장을 하나님 나라로 변화시키라고 나를 그곳으로 보내주신 겁니다. 학교도 마찬가지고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 다 마찬가지입니다. 즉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재물과 특별한 은사와 직책, 지식과 능력을 주셔서 그것을 받은 우리가 내가 있는 그 위치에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위해서 그 모든 것들을 거룩하게 사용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나고 있는 이 집주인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이 사람에게 큰 집을 허락해 주셨는데 그 사람은요, 주님을 위해서, 예수님의 유월절 마지막 식사를 위해서 그 집을 내어드렸습니다. 성경에 나타나고 있지는 않지만 아마도 이 집주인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찾아와서 예수님이 당신의 집에서 유월절 마지막 유월절에 식사를 하고 싶어 하시니까 당신의 집을 빌려줄 수 있겠느냐라고 물었을 때에 아마 조금 더 망설이지 않았을 것입니다. 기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자신의 집을 내어주었을 것입니다. 근데 잘 아시는 것처럼 이 당시 권력층은 어떻게든 예수님을 잡아서 제거하려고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수님을 가까이 하면 종교 지도자들과 당시 권력자들과는 정적이 되어지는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예수님을 위해서 자기의 집을 내어준다라는 것은 스스로 당시 권력자들과는 등을 지겠다라는 이야기고, 이 말은 결국 자기에게 뒤따를 수 있는 이런저런 모든 위험들을 자기가 감수하겠다라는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달리 표현하면 나는 세상과 등을 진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섬기겠습니다라는 겁니다. 세상을 잃더라도 주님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이 내 인생의 기쁨이기 때문에 나는 그 길을 선택하겠습니다 라면서 자신의 집을 내어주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과 그분의 나라를 위해서라면 자신이 손해를 보더라도 무엇이든지 아끼지 않고 기꺼이 내어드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람의 섬김을 통해서 구원 사역을 진행해 나가시고 이런 사람을 귀하게 여기셔서 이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건강하게 세워가시는 겁니다. 앞에서 제가 이 사람이 누구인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는 이 정황상 이 사람이 누구인지 충분히 유추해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성 안에 들어가서 그 사람을 만나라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여기에서 말씀하는 성은 예루살렘 성을 이야기합니다. 또 이제 15절에 보시면 이 사람이 예수님을 위해서 빌려준 곳이 다락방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그 예루살렘 안에 있는 다락방, 예루살렘 안에 있는 다락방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그렇죠. 예수님의 제자들과 120명의 성도들이 예루살렘에 있었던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열심히 기도한 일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사람이 정확하게 100% 마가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예루살렘에 특별한 연고가 없었던 제자들이 오늘 본문에 나타나고 있는 이 마가와의 만남을 시작으로 예수님의 사후에도 지속적으로 예루살렘에 있었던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한 성령을 기다리며 기도하라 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오로지 기도에 힘을 쓸 수 있었던 것이 마가의 이 다락방이 그들의 거처가 되어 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학자들이 오늘 본문에 나타나고 있는 이 집이 마가의 다락방이었을 것이다, 그렇게 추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보십시오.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자신이 손해를 보더라도 무엇이든지 아까워하지 않고 기꺼이 내어드렸더니 마가의 집이 어떤 복을 받게 됩니까? 마가의 집에서 오순절날 성령이 강림하시는 역사적인 사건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즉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위해서 모든 손해와 피해를 감수하면서까지 아낌없이 헌신했던 사람을 통해서 위대한 일들을 펼쳐나가셨던 겁니다. 신앙이라는 것이 바로 이런 것이 아닌가 생각되어집니다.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행복들을 포기하고 하나님을 붙잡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 위의 것들은 과감하게 아낌없이 내려놓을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이고 신앙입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기보시고 그런 사람의 인생을 높여주시고 하늘의 복으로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들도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나를 들어 쓰시겠다라고 말씀하시면, 또한 내가 가진 재능과 내가 가진 은사, 내가 가진 물질들을 사용하시겠다라고 내게 말씀하시면 우리도 기꺼이 주님께 우리의 인생을 내어드릴 수 있어야 됩니다. 아멘. 주 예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저 같은 사람을 쓰시다니요. 주님이 제 시간을 들어 사용하시다니요. 제 물질을 사용하시다니요. 감사한 마음으로, 기뻐한 마음으로 감히 어떻게 내가 주님께 드릴 수 있습니까? 복음 마음으로, 감격의 마음으로 우리의 것을 주님께 아낌없이 헌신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헌신과 섬김을 통해서 크고도 놀라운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진행시켜 나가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한 헌신은요, 즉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헌신과 섬김은 내 상황과 내가 보게 될 손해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설령 내가 손해를 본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쓰시겠다라고 말씀하시면 그 말씀 앞에 곧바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말씀 앞에 순종하며 우리의 것들을 내려놓을 때에 하나님께서 일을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일해 주실 때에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펼쳐나가시는 하나님의 위대하신 능력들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이런 믿음들을 가지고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 말씀대로 믿고 주님 말씀대로 순종하시고 주님께 우리의 것들을 아낌없이 내어주심으로 우리를 위해서 일해주시는 하나님의 능력들을, 하나님의 도우심을 체험하며 그 은혜로 인해서 날마다 감사할 것이 차고 넘쳐나는, 감사가 우리의 일상이 되어지는 너무나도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